나사가 빠진 거예요? 박힌 거예요? 자, 오늘 중간 피 검사를 해야 돼서 피 뽑으러 보건소를 옵니다. 일찍 왔는데도 6번이네요. 요즘 아침마다 식은땀이 나고 머리가 핑 돌고 앉았다 일어나면 막 정신이 없게 돌거든요. 캠프 가서 나고 할 때 힐러님들 의견 듣고 바로 병원 간 게 최고입니다. 힐러님들 덕에 힐러님들 조언으로 병원을 와서 지금 선생님 만나고, 그렇게 해도 못 줄이던 혈압약을 요번에 두 가지나 줄이게 되네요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